사항들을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보다 보니까 제가 그 나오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아십니까? 아, 경정님, 제가 설득하러 왔는데 제가 설득당했습니다. 이러고 나왔습니다. 그때 백해룡 경정이 당시에 이미 30일 파견 기간에 4명 수사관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기본적으로 마약 수사를 하는 뭐 40명에서 60명 규모보다 전혀 되지 않고, 그래서 동부지검장과 동부지검 차장과의 어떤 뭐 차담 내지는 어떤 그 논의 과정에서 여기서 수사팀을 증원을 해달라. 마약 수사라도 최선 다하고 싶은데 마약 수사를 할 수 없는 지경이다. 그리고 어떻게 30일 지금은 벌써 6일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거의 14일이 남았습니다. 파견일이. 그러니까 한 20일 남았겠네요. 어떻게 기존에 있던 수사를 진행하던 능력자들을 또 어쨌든 파견 받아야 수사가 잘 될 텐데 20일 남짓했던 이 기간 동안에 어떻게 파견을 오라 가라 할 수 있겠느냐. 그래서 수사기간 연장이랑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. 마약 수사를 위해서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동부지검장과 동부지검 차장의 답변이 저는 너무 기가 막혔어요. 이 부분은 아마 단독일 겁니다. 단 한 명의 수사관의 증언도 필요성을 못 느낀다. 단 하루의 수사기간 연장도 필요성을 못 느낀다. 라고 답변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본인이 어떤 현실인 것을 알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 다해서 단 한 사람도 잡아내겠다라는 것이 정확한 상황이고요.